음이 아닌 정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음이 아닌 정수 n과 k는 0 이상 9 이하인 정수 k에 대해서 k는 0부터 9까지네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f0은 0이다. 그 다음에 f10n 플러스 k 한 건 fn 플러스 k하고 같다. 그럼 이게 10 플러스 n, 10n 플러스 k는 이게 n이 10의 자리수고 10의 자리수, 그 다음에 k가 1의 자리수. 그렇게 봤을 때 이걸 이제 fn 플러스 k라고 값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23이다. 그러면 이거 f2 플러스 3으로 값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F23은. 자, 이렇게 봤을 때 하나씩 해봅시다. 기역 F100. 자, F100은 F의 10 곱하기 10 요렇게 한 거니까 이거는 F10하고 똑같고요. 그 다음에 F10은 F10에다가 1을 곱한 거니까 F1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F1은 10 곱하기 n에다가 1을 더한 거니까 10 곱하기 0에다가 자, 여기는 10 곱하기 0에다가 1을 더한 거니까 그대로 1이 나오겠네요. 아, 그러면 이게 결국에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 과정을 계속 진행하다 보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나식은 각자리 숫자의 합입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니은 한번 해보죠. 니은은 일단 먼저 F999 해보면 이거는 F10 곱하기 99에다가 9를 더할 거니까 F99에다가 플러스 9. 그러면 여긴 다시 F9 곱하기 10 플러스 9가 될 거니까 다시 F9 플러스 18. 그 다음에 F9는 10 곱하기 0 플러스 9니까 다시 9죠. 해서 27. 그래서 각자리 숫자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합성함수 할 거니까 F27은 이건 다시 이렇게 하는 과정 필요 없이 각자리 숫자 합이니까 2 더하기 7은 9다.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그 다음 디귿. FN이 6의 배수이면 n은 6의 배수이다. 그 말은 FN은 결국에 각자리 숫자의 합이니까 각자리 숫자의 합이 얘가 6의 배수면 그러면 n도 6의 배수냐?
하지 마, 그러면.
네, 이거는 아닌 걸 좀 쉽게 찾을 수 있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6의 배수라고 n도 6의 배수는 아닙니다. 이건 보통 이제 3의 배수일 때 가능한 거죠. 3의 배수, 뭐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다. 그러면은 n도 3의 배수가 되지만 여기서 예를 들어서 n은 123? 더하면 6이지만 얘는 6의 배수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반례를 하나 들을 수 있으니까 디귿은 거짓이 되겠죠. 그래서 알맞은 것은 옳은 거 고르는 거니까 기역하고 니은. 정답은 3번이 됩니다.